자, 드디어 로드 트립 마지막 종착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
네.
후! 여기는 그 전라남도에 있는 영암 에프원 코리아인터내셔널서킷이고요. 레이싱카들의 소리와 태양광 발전소가 한 곳에 있는 아주 아이러니한,
지금 계속 막 드리프트하는 <laughs> 소리가.
네, 그러고 있어요. 일단은 이 두 차가 우리를 무사히 여기까지, 그리고 아주 높은 퀄리티의 음악을 제공을 하면서 우리를 모셔줬죠.
네. 이곳까지. 그쵸.
어, 타봤더니 어떠셨어요?
일단 엑스씨 육십은 계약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엑스씨 육십이 저한테는 굉장히 신사적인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강했어요. 디자인도 볼수록 질리지 않는 좀 깔끔한 느낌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고, 이번에 이렇게 충주 막 이렇게 돌면서, 그렇죠.
누비셨죠?
정말 고라니처럼 <laughs> 누비면서 이 차의 오프로드 성능을 체험해보는 아주 진귀한 경험을 했습니다.
<laughs> 음.
근데 생각보다 믿음직하게 나를 지켜주는 그 능력이 있더라고요.
젠틀함. 네.
그래서 사실 그때는 젠틀함도 있지만 동시에 어떤 야성미도 좀 느껴지는.
어. 아, 여러 가지 얼굴을 가졌네요.
맞아요. 특히 그 자연 속을 누빌 때 이 볼보차에서 주는 감성과 제가 운전석에 앉아서 느끼는 느낌이 너무 정말 일치되는 거예요.
느낌과 아, 일치되는 거지. 그쵸.
우리 양우람 인스트럭터는 에스 육십 타보셨잖아요.
네.
어떠셨나요?
놀랐던 게 연비.
오.
전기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많이 안 써요. 결국에는 기름을 아직은 때우고 있는 차인데 하남 정도에서부터 대관령까지를 제가 타보니까 그냥 저는 여러 가지 주행 모드를 켜서 그냥 평소대로 탔을 뿐인데 연비가 리터당 십팔 점 팔 떴어요.
음. 음.
제가 사진까지 찍어놨습니다.
오.
그 스펙 종이에 나와 있는 그 연비는 테스트에서 나온 것일 뿐이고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잘 나올 수 있다.
실제로 그거보다 훨씬 더.
네, 그런 부분이 좀 감동 포인트였습니다. 여러 가지로 좀 놀라운 장점들을 많이 가진 브랜드 차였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궁금해진 거죠. 아, 이게 어디서 왔지? 마치 이제 뭐 어머님이 누구니? <laughs> 이런 것처럼 어떤 곳에서 만들었길래 이렇게 매력적인 차가 나올 수 있었을까 해서.
<laughs> 음. 그쵸. 스웨덴이죠, 스웨덴.
그쵸.
북유럽 감성.
네.
근데 그 북유럽 감성이 엄청난 지금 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천삼십 년에는 이들이 모든 차를 다 전기차로 내놓겠다.
어, 네. 음, 근데 지금도 전기차가 많진 않잖아요, 라인업에서.
네, 볼보 라인업에.
음.
그런데 어떻게 십 년도 안 남은 상태에서 <laughs> 뒤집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?
<laughs> 네네네.
보니까 이미 북유럽은 국가 비상사태예요. 북유럽을 보면 그 위에 뭐가 있죠?
빙하?
빙하가 있고 북극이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구가 이제 끙끙 앓고 있는 그 문제는 지금 당장에 어, 그들이 해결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정말 삼 년, 오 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, 그러다 보니까 뭘 바꿔야 되냐, 일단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데 뭐 화력 발전이나 이런 거는 빨리 없애자.
아, 큰일 나는 문제인 거죠. 예. 그쵸. 음. 음. 그쵸.
예.
결국 이 기후변화의 가장 큰 문제가 탄소에서 비롯되는 거잖아요.
음, 그리고 그 탄소를 많이 일으키는 존재들이 바로 어쩔 수 없이 자동차들이죠.
예. 그쵸. 우리, 우리 자동차들인데. 아, 마음 아프지만.
스웨덴 나라 자체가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일반 대중교통을 다 전기차로, 그와 동시에 그럼 그 전기는 어디서 만들 거냐, 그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불을 떼면 어차피 <laughs> 안 되죠.
네. 그러면 안 되지.
말이 안 돼.
맞아요.
스웨덴 같은 경우는 그 재생에너지, 그러니까 이런 바람 있죠, 뒤에 있는 태양광 있죠, 그냥 있는 것들을 사용해서 돌려서 받아들여서 만드는 재생에너지 비율을 이천사십 년까지 백 퍼센트로 만들겠다.
네네. 어, 네. 사실 완성차 업체들이 전동화 전략은 그냥 보통 웬만하면 다 내놓긴 하죠.
내놓죠.
뭐 볼보의 전략은 진짜 급진적이긴 한 것 같아요.
다 내놨죠 지금. 어, 이거라니까요, 이거.
어, 진짜.
<laughs>
어쨌든 아이덴티티가, originality가 내연기관차에서 시작을 한 회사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전기차만 만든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회사의 어떤 방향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일이 아닌가.
바뀌었죠.
근데 그 결정을 이렇게 빨리 했다라는 게 사실 저는 그 스피드가 놀라워요.
네. 어, 맞아요.
어, 그, 네.
그래서 볼보가 어떤 변화를 이제 하고 있냐 봤더니 이런 아주 잘 만들어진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딱 내놨지만,
네네. 이것도 이제 바꾼다.
맞아요. 좀 더 그 다음 단계까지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.
음, 네네.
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지금 국내에 이미 출시가 되어 있고, 저는 너무 기대되는 볼보의 차가 있어요. 바로 네, 풀 전기차가 나오는데 씨 사십과 엑스씨 사십 리차지라는 아주 어, 세련되고 예쁘장한 친구들이 이제 나오고 국내에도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해요.
리차지? 아, 그쵸. 사십. 네네.
그리고 이 둘을 경험해 봤더니 아, 볼보의 사람에게 정말 친절한 이 전기의 기술이 완전 전기로 펼쳐졌을 때 어떨지, 올해 그 차들이 출시된다는 게 저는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
맞아요. 하반기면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사진만 봤거든요.
네, 보셨죠?
네. 근데 이게 엑스씨 사십이나 씨 사십은 비슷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씨 사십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차체가 낮고 뒤쪽 라인이 너무 우아하더라고요.
어떠세요? 아, 깎여 있어요.
약간 이렇게 쿠페 형태로 패스트백 스타일로 내려오기 때문에 전기차의 또 그런 실루엣은 제가 또 깜짝 놀랐어요.
네. 음. 그렇죠. 그렇죠.
네.
그냥 좀 펑퍼짐한 전기차들이 사실 좀 많은데 그 와중에 그냥 아주 예쁘게 뒤쪽을 깎아서 볼보의 멋진 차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요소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꼭 나오면 같이 타보고 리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음. 어, 좋네요. 네.
그러나 지금 소리 계속 들리시죠?
네. <laughs>
빵! 빵!
심장이 뛰고 있어.
하면서 그 솔직히 저는 좀 아쉬워요.
네. 네.
이 너무나 빨리 내연기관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지금 특히나 이렇게 레이싱 경기장에 와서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전기차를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보니 제 마음 한켠에서는 아닌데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
음. 네네네.
근데 정말 어쩔 수가 없는 걸까요? 전기차로 가는 게?
당연하죠.
그럴까요?
<laughs> 저도 차를 구매한다면 전기차를 사고 싶은 마음도 사실 굉장히 많고, 왜냐면 이제는 피해갈 수 없는 숙명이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고요.
음.
육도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 이제 그 책을 읽으면서 되게 놀랐던 게 지구의 온도가 일 도씩 올라갈 때마다 어떤 변화가 우리한테 다가오는지를 막 서술한 책이 있어요.
음. 음.
근데 그거 보면 진짜 공상과학이 아니라 이게 진짜 현실인 거야.
아. 그게 공상과학이 아니고 과학으로 입증된.
그래서 막 너무 무섭다는 생각했는데 빙하가 녹기 시작하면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우리가 진짜 육 도 정도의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요, 우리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멸종해요.
아. 음.
왜냐면 산소가 부족해서.
하.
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모든 생명체 안에 우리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남 얘기가 진짜 아니라는 생각이죠.
이게 나는 그래도 나는 왜 이렇게 <laughs> 엔진 소리가 자꾸 좋아지고, 볼보에는 정말 파워풀하고 좀 컬트적인 그런 퍼포먼스 차들이 있었거든요.
음. <laughs> 오.
브이 칠십 알이라는 또 차가 있었는데 길쭉한 왜건인데 색깔 이제 빨강색인 경우가 되게 많고 레이싱 트랙을 달리고 있는 차가 엄청 많고 심지어 레이스 카도 있어요.
오. 우와.
생긴 건 뒤에 아이들도 태울 수 있고 강아지도 태울 수 있고 캠핑도 갈 수 있게 생겼는데 레이싱 트랙에서 전혀 어색하지 않은 볼보.
음. 네. 근데 저는, 어, 볼보의 전동화 전략은 사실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에 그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결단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제가 제 드림 카라고 했던 에스육십이 처음에 한국에 딱 출시가 됐을 때 메인으로 참여하신 디자이너가 한국인이세요.
음.
네.
아,
그 이정현 디자이너가 볼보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인간 중심적인 차를 만들려고 했다. 근데 너무 추상적이잖아, 그 말이.
디자인으로. 그렇죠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
뭐야? 사람 얼굴을 만들었나? <laughs> 이거 이런 것도 아니고.
어! 인간, 인간 중심적인 차가 뭐예요?
음. 어.
네, 물어봤는데 인간과의 관계를 생각했다라는 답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가 사람에게 느껴주는 그 감성들, 차와 인간의 그 관계를 편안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차에 넣었다라는 거였는데 실제로 실내를 좀 이렇게 앉아보면 볼보차는 유독 좀 편안하게 다가오는 측면들이 있어요.
음. 역시 또 나오는 저자극, 그죠?
그렇죠. 무방부제 <laughs> 이런 느낌.
무방부제 무첨가.
인간 중심적인 디자인 자체도 앞으로 전기차에서도 분명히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볼보의 최고 기술 책임자 헨릭 그린이라고 그런 얘기했단 말이에요.
음, 음,
내연기관차의 미래는 없다. 지금은 좀 과도기라고 볼 수 있겠죠.
음,
근데 어쨌든 볼보의 성장은 기대할 만하다. 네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싶네요.
음. 네. 그럼 지금이나 미래나 이 기대되는 브랜드와 또 우리 카리브티비와 함께 또 해주실 거죠?
네. <laughs> 어, 또 만나면 좋겠네요.
네, 네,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.
<laughs>
<laughs>